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자, 요거 내가 이거 하나 그려줄 거야. 이거 그릴 거니까 이거 여러분 운 좋은 줄 알아. 이거. 이건 이거 나한테 걸렸어 지금. 자, y에 자, y는 x 이렇게 갈 거야. 이천이십오 학년도요. 유월 유월 이십팔 번 문제죠. 이 미적분 여기 한번 같이 풀어볼게. 아우, 쉽지 않죠. 일단 에프엑스는요 나와 있어. 문제 한번 잠깐 써볼게. 엑스 마이너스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엑스라고 나와 있고요. 다시 밑에는 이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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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 마이너스 a의 더하기 사의 이의 a였다. 여기까지. x는 a보다 크거나 같았고 x는 a보다 작았다. 이렇게. 미분할 거야. 바로 미분 한번 해보겠죠. 그림도 그려야 될 거라서 f prime x까지 바로 구해보면 얘는 이거 미분하겠습니다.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얘는 미분하면은 어, 미분 그냥 그냥 미분하고 묶어 쓸 거라서 간략하게 어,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a에 이의 x가 될 거고, 마찬가지로 얘는 그냥 직선입니다. 이에이가 될 거고 x는 a보다 작았고 x는 a보다 크거나 같았고 여기까지 미분한 것도 한번 구해봤고요. 어? 우리 알죠 알죠 이거? 이거 이런 거 좀 잡, 잡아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살짝 a와 a와 a 플러스 이에서 어, 증감의 변화를 겪을 거고요. 증감의 변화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 이엑스가 다항함수에 붙어 있을 때를 추가를 시켜야 되겠지. 이엑스가 다항함수에 붙어 있을 때는 우리가 알다시피 좌, 요 이엑스는 좌점근, 우상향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요런 그림이 될 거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한테 실제로 어, 맞습니다. 요렇게 x축에 y하고 이렇게 갇혀서 좀 그려보면은 아마도 맞습니다. A에 직선이 요렇게 있을 거고 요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a 플러스 이였다. 이렇게 딱 요 정도. 여기서부터는 직선, 여기서부터는 곡선. 근데 여기다 뭘 했냐면 얘가 어, t를 그었어. 에프엑스에다가 에프엑스라는 함수에다가 t라는 x축에 평행한 직선을 하나 그었어. 그래서 만나는 점의 최소값이 지티. 아, 요렇게 오면은 너가 지티구나. 이게 t라면. 내려와. 지티는 계속 내려오겠죠. 너, 너 내려오다가. 아, 그렇지.
어느 순간부터 지티는 갑자기 바뀝니다. 급격한 변화의 포인트가 있는 그 점, 바로 요 점이겠죠? 요 점, 요 점. 아주 중요한 점, 요 점. 요 점. 그러니까 즉 지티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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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티 값으로 내려오다가 갑자기 훅 가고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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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요 점. 요 점이 바로 십이겠죠. 그래서 우리 어? 이 정도는 금방 찾아내죠? 맞습니다. 어, A 집어넣었을 때 값 얼마죠? 어, 사에 이에 A가 십이었다. A는 엘엔 삼 여기 이렇게 딱 하나 잡았고요. 끝이 아니라 나한테 물어본 거는 바로 G prime F의 A 플러스 이와 G prime F의 A 플러스 육에 어? 이게 선생님 미분계수 구하라는데 맞아, 미분계수 구하라 그랬는데 우리 요 관계 알죠? 자, 지티를 집어넣었을 때에 t가 됩니다. 즉 F에 지티를 집어넣었을 때 t가 될 거예요. 이렇게. 이거 뭐야? 맞죠? 역함수의 정의죠. 아, F랑 G. 근데 F랑 G가 서로 역함수 관계여야 되는데 실제 에프엑스가 지금 역함수가 존재할까? 일 대일이 아닌데? 얘는 역함수가 없어야 되는데 존재하지 않은, 않는다가 정답인데 이거 어떤 일이 발생된 겁니까 이거? 그쵸. 즉 얘네들은 자 지엑스의 존재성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지엑스는 존재하지 않아도 상관없어. 에프엑스가 일 대일 함수가 아니니. 근데 그럼 뭘 찾는 거예요? 맞아요. 부분적인 역함수의 관계를 찾는 거야. 점들 간에 혹은 그 점에서의 뭐 기울기 간에 관계를 찾는 거지 역함수를 찾는 게 아니야. 그래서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자, 요거 내가 이거 하나 그려줄 거야. 이거 그릴 거니까 이거 여러분 운 좋은 줄 알아. 이거. 이건 이거 나한테 걸렸어 지금. 자, y에 자, y는 x에 이렇게 갈 거야. 그래서 자, 뭐 요거 하나, 요런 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얘가 함수가 지금 만약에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간다 치자. 파란 함수는 똑같이 자, 얘 역함수는 존재하지 않아. 이거 얘가 비슷하게 좀 그린 겁니다. 그냥 직선으로 좀 편하게. 얘 역함수는 존재하지 않는데 자, 이것은 분명히 얘네들은 파란색과 노란색은 y는 이거 약간 오징어 게임 같이 파란색과 노란색은 약간 y는 x에 대해서 대칭 맞습니다. 대칭이고요. 잘 들어. 지엑스라는 함수는 존재하지 않아야 되는 게 맞아. 이런 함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의 함수는 있을 수 있다는 얘기야. 즉 이게 막 지엑스, 이 파란 게 지엑스라면 이 노란 건 에프엑스는 안 되지. 에프엑스라고 쓰면 안 되지. 왜?
이 부분이니까, 일 부분, 부분에서니까 나는 에이치 원 엑스라고 잠깐 표현할게. 이렇게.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이 부분도 네가 만약에 지엑스라면 너는 에이치 투 엑스가 되지. 이렇게. 근데 당연하지. 에이치 원 엑스는 뭘 것 같아, 얘들아? 여러분들. 얘죠. A보다 작은 이 부분. 얘겠죠, 얘. 얘가 바로 에이치 원 엑스랑 똑같은 애지. 에이치 투 엑스는 뭘 것 같아? A보다 큰 부분. 얘죠, 얘죠. 얘가 바로 에이치 투 엑스고요. 얘가 바로 에이치 원 엑스입니다. 이 문제는 여기서부터 출발하자고. 그래도 이해 안 되는 사람 선생님한테 따로 꼭 좀 질문해 주시고요. 그래서 부분적인 역함수에 대한 미분계수를 구하는 게 이 문제의 목적이고요. 조금 지울게. 이 부분은 좀 지워도 될 것 같아, 이제. 자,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부분. 이 부분. 아, 이 부분에서는 음, 사실상 여기에 이제 이미 요게 만약에 여기 에프엑스가 이미 있었죠. 이렇게 에프엑스가 이렇게 얘가 에이치 원 엑스라는 이름으로 있었고, 그지? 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지엑스가 생긴 거야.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점에서 요 점에서 기울기와 요 점에서 기울기를 각각 물어보는데 똑같지. 왜냐면 직선이라서. 그죠? 그러니까 G prime F의 A 플러스 이 너는 이 기울기가 얼마야? 이 기울기가. 이 기울기. 이 기울기가 아마 이의 이에이거든. 이렇게. 그렇다면 얘는 그냥 이의 이에이 분의 일이죠. 일단 첫 번째 부분은 이게 끝. 아, 너의, 너의 기울기가 이의 이에이라면 너의 기울기는 이의 이에이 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긴 끝. 그럼 이제 부분 이는 얘는 자, 요렇게 이번에도 이렇게 X축 Y축이 있다면 얘는 이렇게 지금 현재는 요렇게 그림이 그려져서 요 부분에 대한 얘기죠. 요 부분, 요런 부분, 요런 부분. 그러니까 요건 이제 없는 거고, 요건 없는 거고, 요 부분이 이제 요게 에이치 투 엑스 그리고 요게 뭐 요렇게 생긴 게 뭐 요렇게 생긴 게 지엑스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A 플러스 육이라는 어떤 A 플러스 육이라는 A 플러스 육이라는 점에서의 기울기는 아, G prime F의 에이치 투의 a 플러스 육이라는, 즉 에이치 투 엑스랑 에프엑스는 지금 같은 거야. 근데 내가 지금 명칭을 그냥 에이치 투 엑스라 부르는 겁니다. 그 녀석은요, 에이치 투 prime a 플러스 육 분의 일일 거고요. 당연히 얘는 f prime a 플러스 육 분의 일과 같겠죠. 그대로 넣을 겁니다. 여기 미분기 여기 여기 구해놨어 이미 아까 다. 그래서 이렇게 구해놓은 거 얼마겠어? 이제 육, 사, 육, 그 다음에 이에 a 플러스 육이 되겠죠. 이게 바로 이 녀석이죠. 이렇게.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g prime 에이치 투 얘 다 썼으니까 이제 다 g prime f의 a 플러스 육, 그 다음에 g prime f의 a 플러스 이. 너는요? 너가 이제 위에 올라갈 거야. 이제 그러니까 얘 분의 일이니까 분의 일이니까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이에 a 더하기 육이겠고요. 그 밑에는 이에 이가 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a에다가 이제 엘엔 삼 집어넣으면 요거 요거 집어넣겠죠. 저 집어넣으면 가볍게 는 구 분의 사, 육, 삼, 이의 육 승 정도 될 거. 결과가 팔에 육 승이겠더라. 여기까지. 모쪼록 이해되셨으면 좋겠고요. 그지? 문제 핵심은 뭐겠어? 지엑스라는 역함수를 구하지 않습니다. 지엑스라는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떤 부분적인 역함수에 대한 각각 기울기 간의 관계를 찾는 데 집중을 했죠. 여기까지 가겠습니다.